역배 잭팟으로 총점 280점을 획득한 Junho는 순위권 진입이라는 김칫국을 마시게 되고, 안녕하세요, Junho입니다. 코챔 시즌3가 결승전만 남은 상황이죠. 다른 경기들과 달리 3판 2선승제의 룰로 진행된다는 점도 변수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승전 승부 예측은 1월 28일 금요일 오후 6시까지이며 결승전 예측 성공 시 무려 80포인트를 얻게 됩니다. 이미 최상위권은 정해져 있지만 40등 안에라도 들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승부 예측에 앞서 결승전 진출 클랜들의 전력 분석을 마친 뒤 과학적인 방법에 근거한 승부 예측을 보여드리면서 마지막 승부 예측 영상을 마치도록 할 예정입니다. 먼저 소개할 클랜은 무한클전입니다. 8강전에서 어마어마한 화력을 보여준 것과 달리 4강전에서는 완파를 하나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바탕클랜의 쿠드롱님의 배치가 방어에서 큰 역할을 해내면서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역시 배치장인 쿠드롱님입니다. 이제 선수별로 4강까지의 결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먼남 선수입니다. 4강에서 슈드를 이용한 공격으로 91% 이별을 따냈기 때문에 평균 획득별 2.5개, 평균 파괴율 90.5%가 됩니다. 두 번째는 상화 선수입니다. 4강에서 워힐 페슈볼 조합으로 81% 이별을 획득하면서 평균 획득별 2.5개, 평균 파괴율 80.5%입니다. 세 번째는 빌드 선수입니다. 4강에서 슈벅 라벌 조합으로 90% 이별을 따내면서 평균 획득별은 변화가 없고 평균 파괴율은 94%입니다. 네 번째는 키스 선수입니다. 4강에서 퀸힐드라 조합으로 86% 이별을 가져오면서 평균 획득별 2.5개, 평균 파괴율 93%입니다. 마지막은 에어 선수입니다. 4강에서 퀸힐 호강 조합으로 63% 이별을 따내면서 평균 획득별 2.5개, 평균 파괴율 81.5%입니다. 결승전에 오른 마지막 클랜 월탑코입니다. 월탑코는 8강에서 다소 부진했던 모습을 4강전에서 싹 씻어내면서 결승전 우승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선수는 고양훈이 선수입니다. 4강전에서 복제 드드라 조합으로 71% 이별을 가져오면서 평균 별 획득은 변화가 없고 평균 파괴율은 80%입니다.
두 번째 선수는 인더 선수입니다. 4강전에서 해골 드드라 조합으로 완파를 가져오면서 평균 획득별 2.7개, 평균 파괴율 93.3%입니다. 세 번째 선수는 또죽 선수입니다. 4강에서 퀸일드라 조합으로 완파를 가져오면서 평균 획득별 2.7개, 평균 파괴율 99%입니다. 네 번째 선수는 듀마 선수입니다. 4강전에서 퀸일드라 조합으로 완파를 가져오면서 평균 획득별 2.7개, 평균 파괴율 93.7%입니다. 마지막 선수는 민규 선수입니다. 4강전에서 엄청난 슈법드라 조합으로 완파를 가져오면서 평균 획득별 2.7개, 평균 파괴율 96.7%입니다. 코챔 시즌3 결승전에서 웃게 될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기대가 되는데요. 8강에서 바탕의 배치에 고전했던 월탑코와 4강에서 다소 부진했지만 월탑코를 괴롭혔던 바탕의 배치를 지원받는 무한클전, 이제 승부 예측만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선수별로 분석했던 내용을 토대로 승부 예측을 성공으로 이끌어 보려고 합니다. 승부 예측, Let's go! 포털 사이트에서 슈퍼아레나를 검색 후 슈퍼아레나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오른쪽 위에 막대기 3개를 누르고 이벤트 승부 예측으로 들어갑니다. 지난 결과를 한번 살펴볼까요? 역배의 신은 아직 저를 버리지 않았나 봅니다. 무려 80점을 획득하면서 지금까지 총 280점을 획득했습니다. 올고지 예능으로 역배만 했는데도 280이라니. 마지막 결승은 80포인트가 달려있으므로 웃음기 싹 빼고 앞서 했던 분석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선택할 예정입니다. 오늘의 선택에 큰 도움을 줄 친구가 있습니다. 짜잔! 바로 사다리 타기입니다. 사다리를 마구 눌러준 뒤 고! 사다리의 신은 과연 어떤 클랜의 손을 들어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와, 무한클전이네요. 정말 이번 승부 예측은 올 역배로 가는군요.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다들 승부 예측에 성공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Junho였습니다. 감사합니다.